이제껏 나 숨쉬고 있는 이유는 하나, 걸어온 길이 너무도 쉽지 않았기 때문에. 내 사랑은 늘 그래왔듯이 눈물만 남겨져 걸어진 것이 많아야 이룰 수 있는 건가 봐. 이제 사는 법을 알겠어. 세상이 원하는 걸 다시 내 삶을 돌려 널 만난다면 널 잃지 않을 거야. 기다릴게 날 언제라도 저 하늘이 날 부를 때 한없이 사랑했던 추억만은 가져갈게. 우리 다시 널 만난다면 유혹뿐인 이 세상에 나 처음 태어나서 몰랐다고 말을 할게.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나 약속해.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